길이가 L인 질량이 없는 막대가 받침대 위에 놓여 있습니다. 이 받침대는 막대 한 가운데 있습니다. 막대의 왼쪽 끝에는 플러스 소문자 Q의 전하를 갖는 입자가 붙어 있고 막대의 오른쪽 끝에는 플러스 이 소문자 Q의 전하를 갖는 입자가 붙어 있습니다. 전하를 갖는 입자의 질량 무시하겠습니다. 그리고 막대의 왼쪽 끝과 오른쪽 끝으로부터 H만큼 아래에는 플러스 대문자 Q 플러스 대문자 Q의 전하를 갖는 입자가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하에서 막대가 정적 평형 상태에 있기 위해서는 질량이 M의 물체를 막대의 왼쪽 끝으로부터 얼마만큼 떨어진 곳에 매달면 되는지 이 X 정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하를 갖고 있는 녀석들 사이에 주고받는 전기력의 크기는 두 전하의 크기의 곱에 비례하죠. 그리고 두 전하 사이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합니다. 전하의 부호가 같을 경우에 서로 밀어내는 척력을, 전하의 부호가 정반대일 경우에는 서로 잡아당기는 인력을 주고받죠. 막대의 왼쪽에는 전하의 부호가 플러스로 같은 두 개의 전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정되어 있는 플러스 대문자 Q의 전하로부터 막대의 왼쪽 끝에 붙어 있는 플러스 소문자 Q의 전하가 이렇게 척력을 받을 겁니다. 이 척력의 크기를 에프 이원으로 표기하겠습니다. 에프 이원에 해당되는 전기력의 크기는 쿨롱 상수의 두 전하 크기의 곱을 곱한 다음에 두 전하 사이 거리 제곱으로 나눠버리면 되죠. 두 전하 사이 거리가 H입니다. 에프 이원 이렇게 될 겁니다. 막대의 오른쪽에도 전하의 부호가 플러스로 같은 두 개의 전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정되어 있는 플러스 대문자 Q의 전하로부터 플러스 이 소문자 Q의 전하가 이렇게 척력을 받을 겁니다. 이 척력의 크기를 에프 이투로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이투에 해당되는 전기력의 크기는 쿨롱 상수의 두 전하 크기의 곱을 곱한 다음에 두 전하 사이 거리 제곱으로 나누면 되거든요. 여기서도 두 전하 사이 거리가 H입니다. 에프 이투가 이렇게 될 겁니다. 막대의 왼쪽 끝에는 에프 이원에 해당되는 전기력이 플러스 Y 방향으로 작용하죠. 막대의 오른쪽 끝에는 에프 이투에 해당되는 전기력이 플러스 Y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그리고 막대가 받침대에 놓여 있습니다. 받침대에 의해서 수직항력이 작용하겠죠. 막대에 질량 A 물체가 매달려 있습니다. 질량 A 물체가 받는 중력만큼 막대가 힘을 받을 겁니다. 막대가 이렇게 네 개의 힘을 받으면서 정적 평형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먼저 R자 힘이 영 돼야 되죠. 막대에 작용한 힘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으겠습니다. 엠지를 제외하고 나머지 세 개의 힘들은 다 플러스 Y 방향으로 향하고 있죠. 엠지만 마이너스 Y 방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R자 힘이 영 돼야 됩니다. 힘의 작용하는 위치가 다르면 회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적 평형 상태에 있기 위해서는 R자 토크도 영 돼야 됩니다. R자 토크가 영이 돼야 된다는 조건을 적용시키기 위해서는 특정한 곳에 회전축을 선택해야 됩니다. 수직 항력이 작용하는 위치를 회전축으로 선택해 버리겠습니다. 이렇게 회전축을 선택한 다음에 막대에 작용한 힘들에 대한 토크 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직 항력은 회전축에 작용합니다. 회전축에 작용하면 토크가 영이죠. 아예 처음부터 생각할 필요가 없죠.
이제 에프 이 원에 대한 토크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이 원은 선택한 회전축으로부터 이분의 L만큼 떨어진 곳에 작용하고 있고 이 각이 구십 도입니다. 각이 구십 도인 특수한 경우에 한해서 토크의 크기는 에프 이 원에다가 이분의 L 바로 곱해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작용하는 힘은 선택한 회전축에 대해서 막대를 시계 방향, 회전에 대해서 마이너스 방향으로 회전시키려 합니다. 이제 엠지의 토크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지는 선택한 회전축으로부터 X 빼기 이분의 L만큼 떨어진 곳에 작용하고 있고 각이 구십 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엠지의 토크의 크기는 엠지에다가 X 빼기 이분의 일 곱하면 됩니다. 이렇게 작용하는 힘은 선택한 회전축에 대해서 막대를 시계 방향, 회전에 대해서 마이너스 방향으로 회전시키려 합니다. 이제 에프 이 투에 대한 토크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이 투는 선택한 회전축으로부터 이분의 L만큼 떨어진 곳에 작용하고 있고 이 각이 구십 도죠. 그렇기 때문에 에프 이 투에 대한 토크의 크기도 에프 이 투에다가 이분의 일 곱하면 됩니다. 이렇게 작용하는 힘은 선택한 회전축에 대해서 막대를 반시계 방향, 회전에 대해서 플러스 방향으로 회전시키려 합니다. R자 토크 영 돼야 됩니다. 여기서 이 녀석을 우변으로 옮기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정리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 에프 이 투와 에프 이 원 대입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게 될 거고 괄호안을 정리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 녀석이 이 녀석과 같아야 되죠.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게 이 X죠. 여기서 양변을 엠지로 나누겠습니다. 그러면 X 빼기 이분의 L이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는 이분의 L을 우변으로 옮기겠습니다. 여기에 이분의 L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L로 묶어내면 X가 이렇게 되거든요. 구렁상수 사파이 입실론 제로는 일이죠. 문제의 상황에서 질량이 M 물체를 막대의 왼쪽 끝으로부터 이만큼 떨어진 곳에 매달게 되면 막대가 정적 평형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이제는 고정되어 있던 왼쪽과 오른쪽에 있던 플러스 대문자 Q의 전하 두 개를 잡고 위로 서서히 밀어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에서 두 전하 사이 간격이 작아지게 되죠. 그러면 에프 이 원과 에프 이 투의 크기가 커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엠지는 변하지가 않죠. 이러한 상황 하에서도 막대가 정적 평형 상태에 놓이기 위해서는 받침대에서 막대에 작용하는 수직 항력의 크기가 감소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 대문자 Q 전하 두 개를 잡고 위로 서서히 밀어 올렸을 때 받침대에서 막대에 작용하는 수직 항력이 영이 될 때 그때 왼쪽과 오른쪽에서 두 전하 사이 간격 H 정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수직 항력이 이렇게 되죠. 에프 이 원과 에프 이 투 대입합니다. 그럼 이렇게 되게 될 거고 정리하게 되면 이렇게 될 거거든요. 지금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수직 항력이 영이 될 때 왼쪽과 오른쪽에서 전하 사이 간격 H 정하려고 합니다. 이 녀석을 우변으로 옮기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H 구해보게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 구렁상수 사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일입니다. 왼쪽과 오른쪽에 있던 플러스 대문자 Q 두 개의 전하를 잡고 위로 서서히 밀어 올렸을 때 왼쪽과 오른쪽에서 두 전하 사이 간격이 이만큼이 될 때 받침대에 의해서 막대에 작용하는 수직 항력이 영 됩니다.